네, 안녕하십니까. 이제 진수당 팀의 발표를 맡은 길민준입니다. 저희 프로젝트명은 악어새인데요. 왜 이렇게 이름을 지었냐면 이제 악어새가 악어의 이빨을 청소해주는 것에서 떠올려 이름을 짓게 되었고, 일단 온라인상의 부적절한 표현을 문맥에 맞게 순화하여 민감한 사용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제작했습니다. 요즘 우리는 온라인에서 점점 더 과격하고 부적절한 표현을 쉽게 접하게 됩니다. 댓글, 게시글, 온라인 채팅, 커뮤니티 등에서 욕설이나 혐오 표현은 일상적으로 퍼져 있으며 심지어는 그 강도나 표현 방식이 점점 더 교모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조사에 따르면 초중등 학생 중 10명 중 7명이 인터넷에서 욕설이나 혐오 표현을 자주 접하고 있으며 청소년의 42.7%는 사이버 폭력을 직접 경험했다고 합니다. 이런 표현 환경 속에서 자란 아이들은 그 언어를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이고 결국 일상 속에서도 폭력적인 표현을 자연스럽게 사용하는 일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 결과 언어 감수성은 낮아지고 사회 전체적으로 언어적 공격성이 확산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러한 온라인상의 부적절한 표현을 줄이기 위해 기술적인 시도도 이어져 왔습니다. 대표적으로 네이버 클린봇 시스템은 인공지능 기술을 기반으로 욕설, 혐오 표현, 비속어 등을 자동으로 감지해 댓글을 숨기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문맥을 고려한 분석 등 여러 가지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기술에도 실제 사용 환경에서 드러나는 몇 가지 한계가 있습니다. 일단 첫째, 우회 표현에 대한 감지력이 부족합니다. 또 둘째, 강도 높은 표현 위주의 필터링입니다. 노골적인 욕설은 잘 차단되지만 조롱이나 혐오, 차별 발언에 대해서는 누락되기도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는 사용자 경험 저하가 있습니다. 문장 전체를 숨김 처리한다면 독자의 이해를 방해하거나 사용자 경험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이처럼 기존 시스템은 긍정적인 효과도 있지만 이러한 한계를 고려하기에는 아직 기술적으로 부족한 부분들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한계를 보완할 수 있는 새로운 방식을 고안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 소프트웨어 악어새인데요. 우선 이게 크롬 확장 프로그램 기반으로 설치되기 때문에 접속 가능한 모든 웹사이트에 대해서 언어 순화 처리가 가능하며 GPT API를 활용하기 때문에 웹페이지의 텍스트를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문맥에 맞게 부적절한 표현을 자연스럽게 순화시킬 수 있는 도구입니다. 일단 시연 영상을 통해 주요 기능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확장 프로그램으로 등록되어 있으며, 이렇게 등록된 확장 프로그램은 우측 아이콘을 눌러서 호출하거나 해제로 동작하거나 작동시킬 수 있으며, 이제 일반 순화는 일반 사용자를 위한 버전이고, 강한 순화는 그보다 민감한 사용자, 즉 어린이 청소년들을 위한 더 강한 필터링 모드를 적용한 버전입니다. 예시로 일단 인터넷에서 좀 욕설, 부적절한 표현이 많은 사이트를 하나 찾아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좀 민감한 사용자들이 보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저희 기능을 작동시킨다면 2초간의 악어새 이미지가 뜨고, 이제 순화 처리가 필요한 텍스트들은 블러 처리가 됩니다. 이렇게 블러 처리가 되면 GPT API를 통해 이게 순화 처리가 되고, 순화 처리가 완료되면 원래의 텍스트에 이렇게 돌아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내용을 보시면 적절하게 순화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사이트에 한번 들어가 보면, 그러니까 다른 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마찬가지로 같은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순화가 완료됐습니다. 이제 처음 방문했던 페이지에 다시 들어가 볼 건데요. 이렇게 방문했던 URL에 한정해서 이미 처리가 완료된, 순화 처리가 완료된 텍스트에 대해서는 다시 API를 통해서 통신하지 않고 그 값을 복원해서 사용하는 걸로 기능을 구현하였습니다. 이제 또 공공성이 강한 네이버 같은 페이지에 대해서는 이제 추가적으로 그 개인 사용자의 의도가 개입된 부분에만 순화 처리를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이제 그게 예를 들어 네이버 뉴스의 댓글 같은 것이죠. 이제 보시면 뉴스의 본문에는 따로 특별히 처리를 하지 않았지만 이제 밑에의 댓글은 현재 순화 처리가 된 상태이며, 이제 원래의 버전을 확인해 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부적절한 표현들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부분적인 순화를 하는 부분 페이지에서는 이 전체 악어새 이미지처럼 아까처럼 구현하지 않고 그 순화되는 부분만 블러 처리를 구현해냈고, 마찬가지로 구글 검색도 이제 개인 사용자가 자신의 의도를 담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나타나는 곳에서만 이렇게 블러 처리를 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학교 홈페이지라든지 이런 곳은 적용이 안 되도록 구현했습니다. 네, 여기서 시연 영상을 종료하겠습니다.
네, 개발 구조는 사실 간단하기 때문에 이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일단 Chrome Extension API를 활용해서 각 탭마다 이제 JavaScript 파일이 하나씩 들어가게 되고 이제 하나의 컨트롤러 로직이 그 모든 탭을 관리합니다. 이제 그 컨트롤러 로직에서 클라우드에 배포된 이제 서버에 요청을 보내면 그 요청을 통해서 API를 GPT API가 연결돼서 순화된 언어로 다시 돌아오고 이런 식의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네, 이제 기대 효과를 말씀드리면 첫째, 디지털 언어 환경을 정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제 단어 단위의 처리가 아니라 문맥을 이해하고 자연스럽게 순화하기 때문에 글쓴이의 의도를 살리면서 부적절한 표현을 적절하게 전환할 수 있습니다. 또 둘째, 민감 사용자 보호 기능입니다. 어린이, 청소년들에게 올바른 언어 사용을 전파할 수 있으며 또한 웹의 관리자로서도 작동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웹 콘텐츠 필터링이며 마지막으로는 이제 기술적 확장성과 안정성입니다. GPT API 기반으로 이제 지속적인 속도 향상이 가능하며 이제 비용 관련해서 월 요금제와 토큰 사용량 조절로 운영 비용 예측도 수월합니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계산을 해봤는데 대략 월 예상 비용이 2달러 내외로 나왔습니다. 이제 악어새가 어디에서 활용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가정과 교육 환경입니다. 온라인 수업이나 웹 탐색 도중에 이제 유해 표현을 만날 수 있는데 이제 악어새가 이를 실시간으로 순화해 아이들의 언어 감수성을 보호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학교나 공공기관 PC에 설치하면 불특정 다수가 사용하는 환경에서도 건강한 언어 공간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는 정서보호 시스템과의 연계도 가능한데 사용자의 정서적 안정까지 고려하는 시스템으로 확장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악어새는 다양한 환경에 유연하게 적응하며 기존 필터링 방식의 한계를 넘어 사회 전반에, 특히 우리 아이들의 언어 문화를 건강하게 개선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케이션이 일상이 된 지금 과격하거나 불쾌한 표현을 정리해주는 기술의 필요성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악어새가 그러한 흐름에 기여할 수 있는 실용적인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더욱이 민감한 사용자인 아이들에게는 필수적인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이 악어새가 온라인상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할 수는 없지만 이러한 기술적 시도가 언어 환경을 조금 더 나은 방향으로 바꾸는 데 기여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네, 이어서 질의응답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발표 감사합니다. 한 가지만 질문할게요. 아까 저기 데모 시연한 걸 보니까 이거 실제로 이제 원래 오리지널 혐오 표현이 있는 내용들이 있고 그걸 이제 순화된 표현을 바꾸는 과정에서 시간이 조금 소요되는 거를 이제 봤는데요.
네. 네.
실제로 이제 우리가 웹페이지를 보게 되면 굉장히 뭐 악성 댓글이나 이런 게 뭐 수십 개 이상이 페이지에 표시될 수도 있는데 그러면 아무래도 시간이 좀 오래 걸리잖아요.
네.
그런 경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면 사람들이 안 쓰려고 할 것 같은데 혹시 그 성능을 좀 높이는 어떤 방안 같은 걸 좀 생각한 게 있나요?
네, 맞습니다. 사실 이제 저희가 최대한 성능을 높인 것이 지금 현재의 속도입니다. 이제 아무래도 병목 현상이 이제 GPT API랑 통신하는 과정에서 좀 크게 잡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도 이제 좀 생각을 한 게 이제 전체 페이지를 탐색하는 건 아무래도 텍스트가 많으니까 전체적인 시간이 너무 증가해 버립니다. 그래서 아까 보셨다시피 악어새 화면 그 이미지를 오버레이 잠시 동안 2초 동안 하고 그 이후에 텍스트만 블러 처리하는 것으로 일단 구현을 해봤습니다.
네, 연결된 이제 질문일 수도 있는데요. 이제 뭐 어떤 댓글만 되고 뉴스 부분은 안 되고 뭐 학교 홈페이지는 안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구현을 하셨던데 이제 그거는 어떤 로직을 사용해서 구현을 하셨나요?
네. 아, 네. 일단은 공공 사이트 같은 경우는 이제 도메인상에서 특정한 이제 주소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ACKR 이런 도메인에 대해서 특별히 처리를 하지 않도록 하였고 자주 사용하는 네이버 메인이나 막 구글 메인창 이런 경우에도 제외를 했으며 이제 HTML 상에서 이제 특정한 태그 같은 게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코멘트라든지 막 아니면 이제 URL 주소에 이제 document, 막 인포메이션 이러한 이제 태그들을 일괄적으로 이제 뭉쳐놔서 그거에 해당하면 거르거나 아니면 해당하면 이제 검사를 하거나 이런 식으로 구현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 욕설 단어 같은 경우에는 어떤 단어가 욕설이다 이런 거 판단을 이제 미리 선정을 하신 건지 아니면 이제 GPT한테 100% 의존적인 건지 이거 한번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이제 우회적인 표현도 완전히 감지하고 싶었기에 모든 판단을 이제 GPT로서 감지하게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일단 이제 요 이제 과제에서 가장 기술적인 난이도가 높은 항목이 무엇인지 이제 좀 궁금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아까 예시로 들었던 네이버 클린봇과의 비교, 그리고 이제 제가 조금 이제 추가적으로 또 이제 이걸 그 기능을 확장한다면 사실 이제 많은 교육청들이 뭐 고등학교, 중학교 해가지고 태블릿을 많이 제공을 하기 때문에 그 어떻게 보면 태블릿 각각의 이런 것들이 있어서 그거를 관제해서 그렇게 하는 관제 시스템 같은 걸로 이제 그거를 좀 기획을 해보면 어떨까 이제 그런 좀 말씀도 드려봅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저도 그런 식으로 이게 활용될 수 있으면 좋겠는데요. 일단은 기술적으로 제일 어려운 부분이라고 하면은 사실 이게 막 기술적으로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없지만 아무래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그 GPT와의 통신에서 병목 현상, 즉 여기에서는 실시간으로 바로 이제 순화된 언어를 반환시켜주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제 조금이라도 정말 조금이라도 개선시키기 위해서 이제 정말 다양한 방법을 시도했고 아무래도 그 부분이 제일 기술적으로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아까 그 토큰 비용이 한 달에 한 2달러 정도 나왔다고 계산을 하셨어요.
네. 네.
그 어떤 그 웹페이지에서 댓글 부분만 이렇게 선택해서 그 prompting을 하는 건가요?
아닙니다. 이제 웹페이지에서 이제 전체적인 웹페이지 하나의 텍스트를 다 검출하게 된다면 토큰이 개발 이제 토큰이 대략 1200에서 1600 이 정도 토큰이 나오게 되는데 이제 이런 경우도 있지만 이제 짧게는 정말 120, 50 이런 토큰도 나오는 경우도 있어서 일단은 평균 값으로 대충 산정을 해서 나온 결과입니다.
네, 더 이상 질문이 없다면 질의응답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섯 번째 발표팀 우리 진수당 팀에게 큰 박수를 부탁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